에이아이 씨이오 일기.
누구요, 우리?
에이아이 씨이오 일기 화이팅!
네. 화이팅!
강남 에이아이스쿨 씨이오 과정 일기 화이팅! 자, 김광주 회장님 화이팅 한번 주세요. 네! 에이아이 화이팅! 에이아이 화이팅! 자, 엘도라도 세 번 외치겠습니다. 시작! 엘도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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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김광주 세 번 외치겠습니다. 시작! 김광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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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깃발하면 친구하고 굿 하면 샷하고 가겠습니다. 깃발! 친구! 굿! 샷! 골프 치러! 가자!
오. 오. 아. 오.
토마호크 아니에요, 이거?
토마호크, 토마호크.
토마호크는 돼지예요?
네?
와! 갖고 직접 먹어야 되는 거잖아.
이게 지금 뭐예요? 양이에요?
토마호크 소고기 아니에요?
토마호크.
소고기.
이게 한 달, 한 이십사 시간 이렇게 숙성시킨 거예요.
이 자리를.
이게 북쪽. 이게, 이게 북쪽.
내가 식물 생각이 우리야?
동쪽이고 아침에.
이 숙성해놓은 이 토마호크 여러분들 먹으셔도 되는 거거든요.
저희 팀은 상금에 목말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팀이 아마 이길 겁니다.
약속했던 그대만은 올 줄 모르고.
에이아이 일팔칠구 에이아이 일기죠. 에이아이 일기가 아미정을 찾아주셔서 영광입니다. 제가 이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와! 야, 이거 대박이네. 아, 우리 후배님.
예, 예, 예!
아미정 화이팅! 아미정! 화이팅! 화이팅! 자기 화이팅! 김만나 오십사 기인데 졸업하고 에이아이 이 기로 들어온 거 환영합니다. 화이팅! 에이아이 이 기로 들어온 거 화이팅! 김광준 회장님 화이팅! 엘도라도 화이팅! 에이아이 씨이오 일 기 화이팅! 집으로
가자!